그런데 오늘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유에이이와 문재인 정부 간의 마찰이 수습되어 한순간의 외교 참사가 국교 단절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다행히 아닐 수 없습니다. 이제부터는 유에이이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. 이제부터는 사태의 본질로 다시 되돌아와야 합니다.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은 바로 자칭 적폐청산이라고 부르지고 있는 정치 보복입니다.
양 박사님, 진짜 본질은 적폐청산의 미명하의 정치 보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현재 야당 입장에서 딱히 논리가 막히면 대부분 이제 정치 보복으로 정리를 하죠. 근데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김성태 원내대표가 해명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, 엠비가 초기에 이 사건이 터졌었을 때 이면 계약 없었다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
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리에 군사지원 협정을 맺었던 부분에서는 어떻게 해명할 것이냐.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에서의 다섯 차례 비밀 군사 그 협정은 또 어떻게 해명할 것이냐. 어? 그, 그 다음에 이 문제가 군사적, 아, 그 적폐청산 과정에서의 정치 보복이라면 계속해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뒤졌다. 어, 아랍에미리트와 그 대한민국이 엠비 당시에 원전 수주를 하면서 이러한 비밀 그 군사협정을 그 맺는 과, 과정들에서 뭔가 어, 부정한 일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면서 그걸 갖다가 현 정부가 뒤, 뒤지다가 결국은 어, 아랍에미리트 왕실과 현 정부가 그 충돌이 일어났다라는 전제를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저 부분에 대해서 일절 아님이 해명이 됐거나 그 다음에 다 침묵이 됐, 정리가 됐단 말이에요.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김성태 원내대표가 계속해서 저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, 그동안에 엄청난 의혹을 제기했는데 태산 명동 서일필이라고 태산을 흔들 정도로 큰 소리가 났었으나 결국 한 마리 튀어나온 거는 쥐새끼 한 마리 튀어나온 그 태산 명동 서일필의 꼴이 돼버림으로써 저걸 어떻게 무마할 것이냐.
예.
또다시 적폐청산 과정에서의 정치 보복이라고 하는 아주 어, 관행적이고 그다음에 회피적인 발언을 통해서 빠져나가려고 한다. 저는 그렇게 분석할 수밖에 없네요.
쥐 발언은 좀 용두사미 정도로 좀 순화를 하겠습니다.
아, 태산 명동 서일필을 제가 그 한글로 풀면 그렇다 이 말이죠.
알겠습니다. 너무 발음이 세셔가지고 <laughs> 알겠습니다.
부분에서는 어떻게 해명할 것이냐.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에서의 다섯 차례 비밀 군사 그 협정은 또 어떻게 해명할 것이냐. 어? 그, 그 다음에 이 문제가 군사적, 아, 그 적폐청산 과정에서의 정치 보복이라면 계속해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뒤졌다. 어, 아랍에미리트와 그 대한민국.
그런데 오늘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유에이이와 문재인 정부 간의 마찰이 수습되어 한순간의 외교 참사가 국교 단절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다행히 아닐 수 없습니다. 이제부터는
엠비 당시에 원전 수주를 하면서 이러한 비밀 그 군사협정을 그 맺는 과, 과정들에서 뭔가 어 부정한 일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면서 그걸 갖다가 현 정부가 뒤, 뒤지다가 결국은 어 아랍에미리트 왕실과 현 정부가 그 충돌이 일어났다라는 전제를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저 부분에 대해서 네, 현재 야당 입장에서 딱히 논리가 막히면 대부분 이제 정치 보복으로 정리를 하죠. 근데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김성태 원내대표가 해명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 엠비가 초기에 이 사건이 터졌었을 때 이면 계약 없었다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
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리에 군사지원 협정을 맺었던 부분.
유에이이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. 이제부터는 사태의 본질로 다시 되돌아와야 합니다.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은 바로 자칭 적폐청산이라고 부르지고 있는 정치 보복입니다.
양 박사님, 진짜 본질은 적폐청산의 미명하의 정치 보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